기본템들은 스파 브랜드에서 사는데 유니클로는 간지가 안나고 무텐다드는 어설픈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나가지만 기본템은 자라에서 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니트 소재 카라 티셔츠입니다. 그냥 카라 티셔츠랑은 분위기 자체가 다른 아이템입니다. 여름이지만 조금 차려입은 느낌도 나고 컬러를 이렇게 카키색에 크림색 팬츠만 입어줘도 단숨에 세련된 느낌 물씬 납니다. 저는 여름에 데이트할 때나 결혼식 갈 때 많이 입습니다. 내가 몸이 정말 좋으면 정사이즈로 가서 머슬 핏으로 입고 무난하면 한 사이즈 up해서 편하게 입어주면 됩니다. 크림색 팬츠에는 카키색을 입고 청바지에는 네이비색을, 카키색에는 베이지색을 입어주면 됩니다. 두 번째는 리넨 코튼 셔츠입니다. 반바지에 입어주면 유럽에선 흔한 룩이지만 우리나라에선 보기 힘든 후리하고 시원한 셔츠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반질거리는 싸구려 원단 느낌도 없고 카라핏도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카라는 두 번째 단추까지 풀고 확 열어 제껴줘야 자연스러운 핏이 나옵니다. 사이즈도 구십 사이즈 나와서 너무 좋고 색감도 다양합니다. 세 번째는 니트 티셔츠입니다. 이 제품도 티셔츠보다는 더 멋을 낸 느낌으로 색조합해서 분위기 있게 입을 수 있는 여름철 치트키 아이템입니다. 역시 크림진이나 화이트진에 입어주면 한층 더 고급스러워집니다. 색감도 이쁘고 핏도 정사이즈로 입어도 어좀 느낌 안 나고 잘 맞습니다. 그 불알 늘어진 오버핏 반팔 니트들이랑은 비교할 수 없이 섹시한 핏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여름에 차려 입을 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고 베이직한 스타일이라 낡아 떨어지기 전까진 두고두고 입을 수 있습니다. 물론 몸을 평균 체중으로 유지해줘야 이쁘게 입을 수 있지만요.